안녕하세요. 코슬립 수면의원 원장 신홍범입니다. 이 주무시다가 이 잠꼬대를 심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한 오십 대 이후에 남성분들의 좀 흔하고요. 여성분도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. 잠꼬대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어, 잠꼬대 외에도 이렇게 팔다리를 움직이는 행동이 동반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또 코를 골고 또 수면 중에 호흡이 곤란해지는 이제 수면무호흡증이 같이 나타나기도 하고요. 자, 그래서, 어, 어떤 분이, 어, 대개 한 오십 대 이후, 어, 연령이 좀 있으신 분이 주무시다가 잠꼬대를 심하게 하고 어떤 행동이 동반되면서 코골이, 수면 중 호흡 곤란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고 할 때, 예, 그 사람에 있어서, 어, 우리가 어떤 이제 의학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느냐. 그러니까 우선 주무시다가 잠꼬대를 심하게 하고 행동이 동반될 때는 렘 수면 행동장애라고 하는, 어, 수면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꿈을 꾸다가 이제 꿈 내용을 행동으로 옮기는 거고요. 어, 그로 인해서 본인이나 주변 사람이 이제 다칠 위험도 있고, 어, 근데 렘 수면 행동장애는 무엇보다도, 어, 우리 뇌의 이제 퇴행성 변화고, 그러니까 뇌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기능을 잃어가는 거고요. 그래서 그 결과, 어, 확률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뭐 파킨슨병이나 치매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, 이런 연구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. 많이 알려져 있고 그렇습니다. 한편 이 수면 호흡 장애, 코 골고 자다가 숨을 멈추는 수면 호흡 장애도 좀 중요한 문제인데요. 어, 이런 수면 호흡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, 어, 이로 인해서 우리 뇌에 이제 부담이 갑니다. 뇌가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쉬지 못하고 뇌에 노폐물이 쌓인다든지 안 좋은 물질이 쌓인다든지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고, 이로 인해서 이제 궁극적으로, 어, 치매와 같은 이제 뇌퇴행성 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두 질환이 만나는 거죠. 그러니까 렘수면 행동장애, 수면무호흡증이 둘 다 뇌에 이상이 있고 또 뇌 이상을 유발하는 그런 문제입니다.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는 분이 수면무호흡증을 방치하면, 어, 뇌산소 공급이 계속해서 안 되니까 이미 손상이 와 있는 뇌 상태가 더 빨리, 더 많이 나빠지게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 결과 어, 치매 발병 위험이 더 높아지고 그 시기가 더 빨라지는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가, 어, 심한 잠꼬대, 행동이 동반되고 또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경우에는 렘수면 행동장애에 대해서 이제 약물 치료하는 것도 필요하고요. 동반된 수면무호흡증에 대해서도 어, 요즘은 이제 비수술 치료로 양압기 치료가 나와 있습니다. 양압기 치료를 이제 병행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특히 이제, 어, 이 연령대 한 오십 대 이후에서는 이제 수술적 치료가 좀 쉽지 않거든요. 또 수술 후유증이라든지 또 수술 중에, 어, 또 수술 후에, 어, 통증, 예, 또 합병증 위험, 음, 그리고 이제 한동안 또 식사를 못 하시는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수술은 조금, 어, 어, 덜 선호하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, 어, 잠꼬대가 있으시고 이상행동이 있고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와 더불어서 양압기 치료를 같이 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